오늘 제가 리드를 하니까 더 에러가 생긴 것도 있고.
그런 것도 있지. 야, 근데 확실히 네가 리드해서 다니니까 좀 약간 비효율이 많이 생기긴 한다.
그렇긴 해요.
그래도 재미는 있잖아. 리드 해보니까 재밌냐? 아니면 좀 더 피곤하냐?
어, 피곤하죠?
아, 피곤해.
네.
너는 그냥 수동적인 게 좋구나.
수동적인 스타일이죠, 결국에는.
누가 그 댓글도 있었잖아. 주도적일 필요 없습니다. 그 나는 주도적이라고 한 적도 없잖아.
맞죠. 아니, 그냥 그 주도적이라는 말 한마디 그걸 꽂혀가지고 한 거잖아요.
민감한 말에 꽂히는 거지.
맞아. 진짜 택인 거죠, 그냥. 뭐 저도 이상한 말에 막 존나 꽂혀가지고 그것만 생각하고 그러잖아요.
어.
예전에 그 욱식이 그것도 그렇고.
아, 그러네. 그때.
그때도 막 뭐 어려운 말 써, 뭐, 뭔 자의식 과잉이었나?
어, 아, 몰라. 뭐, 이, 이상한 뭐, 어.
뭐 있었어요. 어려운 말 쓰면 왜 안 돼요? 막 그랬던 걸로 기억나는데.
아, 기만, 기만.
기만, 아, 기만이.
기만. <laughs> 그래서 애들이 티셔츠 로고로 기만 해가지고 캐릭터 만들어줬었잖아, 너.
맞죠. 정재가 그런 거 썼었죠.
어. 야, 그런 게 유머잖아.
맞죠.
내가 봤을 때 그냥 찐텐이냐 아니냐가 약간 좀 찐이잖아.
그 유머로 받아들이냐 그런 거죠.
어.
아, 근데 하도 놀려, 그러니까 찐따의 마인드로 그냥 잠깐 들어가면 하도 주위에서 막 놀려대니까 빡칠만 하긴 하거든요.
음, 음. 어. 어. 아.
계속 그 사람만 한 번만 한 게 아니라 여러 번 할 거 아니에요.
그치. 그 막타 친 사람이 욕먹는 거 아니야.
맞아요.
그러니까.
욕먹은 사람은 또 이제 자존심이 상하죠.
그치. 왜, 왜.
그 찐따가 왜 나한테만 이러냐.
그렇지. 그리고 왜, 어, 딴 새끼들은 가만히 있으면서 왜 나한테만 화풀이야? 약간, 어, 맞네.
네, 내가 만만해 거의 그 느낌. 그래서 싸움이 생기는 거죠, 결국에는.
맞네, 맞네. 찐따 종류가 다를까?
어, 어쩔 수 없이 알게 된 부분이 여러 개 있었죠.
좋네. 그럼 네가 직접 말하면은 이 사람들이 출발 안 하지 않을까? 찐따들도?
그러겠죠. 아니 근데 뭔가 커뮤니티가 그래요. 뭔가 별거 아닌 걸로 발작 일으키고 그래요.
그, 나는 그래서 막 커뮤니티 같은 데, 그 카페나 이런 데 보면은 자기들끼리 막 댓글로 싸우고 이런 사람들도 많잖아.
맞죠?
어, 음, 쓰잘데기 없는 게 왜 하는 거야?
그런 거 다 그게 자존심 싸움이죠, 자존심 싸움.
나는 좀,
그, 그, 그 베트남 그 카페에서도 싸우던데요?
어,
뭐 맛집, 그 딤섬집을 소개하는 게 있었어요.
어,
그 말고 그 에서 막 딤섬 맛없다 하면서 막 서로 막 카, 네, 뭐 카페, 아니 그리고 또 카페 니 가지고 막 너 뭐 일 등인가?
맛있다, 맛없다? 어,
성취도 이거 있잖아요. 카페 성취도.
어.
뭐 일 등 먹으세요 하면서 서로 이제 기싸움 하더라고요.
싸움이 아닌 거 아니야? 네가 잘못 알아들은 거 아니야?
아니 뭐 싸움보다는 그냥 기싸움이죠. 그러니까 뭔가 별거 아닌 싸움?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여성시대나 일베나, 일베는 많이 죽긴 했는데 뭐 메갈이나
음, 음, 음.
그런 거는 되게 그들만의 세상이 있어요.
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현실을 사는 사람들은 사실 그런 거를 할 시간이 별로 없잖아.
맞죠. 그 누구였더라? 카리나였나?
어,
카리나 뭐 연애설이 있었잖아요.
어,
누구인지 이름 까먹었는데 상대방이.
어,
그 사람이 있는데 뭐 누구는 막 이제 재미로 유머로 이제 치는 사람들이 있고 뭐 누군 막 누구였지, 무슨 축구 선수 짤 해가지고 막 드리블하는 거 합성해놓고 그러는데 누구는 찐텐으로 화내는 사람들이 또 있더라고요.
어, 어, 음. 민감한 부분 건든 거야, 누군가에?
네, 맞죠. 레즈 아니었냐라는 말도 있고 카리나가.
아,
그니까 그 레즈 그쪽 쪽 팸이 또 있나 봐요.
야, 근데 그 연예인 애들은 뭐 맨날 그렇게 평 듣고 그러면서 진짜, 그래도 걔네들도 진짜 보통 내기들이 아니다.
그래서 지디도 그래서 그렇게 된 거 아닐까요?
아, 하긴 근데, 근데 금융치료가 확실하게 있는 게, 어, 근데 일반인들은 솔직히 금융치료 받는 게 아니잖아.
지디도 마약 그것 때문에 뭐 확실하게 맞죠. 맞아요. 아는 게 아니죠.
존나 열받는 거지. 뭐, 나같이 이제 자원봉사 많이 하는 사람들 있잖아.
맞죠.
그런 사람들은 계열받는 거지. 이 새끼들은 돈도 안 쓰는 새끼가 돈 쓰는 새끼들한테 지랄하는 거잖아.
그러니까요.
어.